이거 박스는 왜 그려져 있는 거예요?
이거는 노래를 불러드리겠습니다. 음. 음. 안녕하세요. 인사 먼저 해야지. 안녕, 선생님, 선생님한테.
이렇게 하는 거야. 어유, 안녕하십니까. 이선 기호 시민입니다.
어, 해봐, 해봐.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해야지.
이것이 이번입니다. 이것이 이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 뭐 하나요? 선생님 핸드폰을 잃어버리면 찾아드리겠습니다.
좀 힘들겠다.
선생님, 여기 줄이 너무 많아요.
많아요? 도와주는 거야. 잘했어. 자, 우리 아린이는 뭘 선택할까? 자, 아린이 또 다른 친구 안 한 친구 주세요. 승훈이 안 했고, 우혁이 안 했고, 진아 안 했고. 승희 출발.
선생님은 누구? 수연아, 너 뭐해? 아니, 왜 이렇게 커?
맞나요? 다현만 만나요?
맞아요? 네네네. 자, 맞대요. 얘들아, 바람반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일로 가자.
만나요? 저기요, 여기 뭐야? 친구는 여기 아니야? 사민아, 조용해. 친구가 먼저 가입니다. 이따가 다현이 올 수도 있고. 누가 먼저 지나고 다르고
얘들아, 궁금해도 보면 안 돼, 투표 결과는. 잠깐만, 기다려. 강이야.
어, 다원아, 우리
김나윤.
너의 언니야.
<laughs> 잘했어. 현우야, 옆에 가가지고 투표 용지 받아주세요.
여기에서 도장 찍으면 하나 일로 와봐. 여기 지나가 여기 저기에서 도장 찍으면 되는데.
어, 아니, 줄 서요, 뒤에다가.
알려줘. 나도
박예빈. 자, 최승찬.
무효표.
무효표, 무효표는 그냥 체크해야 돼. 잘했어.
내 인생에서
<laughs>
이제 이제 김태현 너 동생 다현이 왔다. 다현을 찾아보아.